최근 일본은 본격적인 스마트폰 시대에 돌입하며 시장 규모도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휴대폰 시장에서 스마트폰이 차지하는 비율은 약 육십사 점 오 퍼센트로 휴대폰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 중 두 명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 내 스마트폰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데이터 통신으로 인한 트래픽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일본 내에는 급증하는 트래픽 문제로 인해 음성통화와 데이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는 통신 불통 사태가 연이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동통신사들은 통신 불통 상태를 막고 늘어나는 트래픽을 분산시키기 위해 스마트폰 가입자들에게 무선 공유기를 무료로 제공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ソフトバンクのルーターというか自分で、えーと、インターネットで、えーと、ルーターの機器探して、えー、自分で買ったものをつけてますね。
음.
あのー、画像がすごいスムーズに流れるというか、動画がですね。あのー、普通スリージーと回線で見るとカクカクするんですけど、すごいスムーズに動画が見れるんで、そういうところがすごくいいと思います。
음. 일본의 주요 이동통신회사인 케이디디아이도 공유기를 무료로 제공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케이디디아이의 무선 공유기 홈 스포트 큐브는 원래 월 오백이십오 엔의 대여료를 지불하고 사용했지만 캠페인 기간인 현재 신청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디디아이의 스마트폰을 새로 구입한 사람들은 이 캠페인 기간을 맞이해서 무선 공유기 홈 스포트 큐브를 동시에 신청하고 있는데요. 홈 스포트 큐브는 간단하게 접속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やっぱりまだ速度が遅いんで、動画とか見たりするのは Wi-Fi じゃないとダメなんですけど、まあ、そのスリージーとかそのモバイルで動画がもっと快適に見れると、すごいその幅が広がるなと、使いやすくなるなと思いますね。
일본의 주요 통신사들은 지금까지 백만여 대가 넘는 유무선 공유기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그 비용이 무려 수십억 엔에 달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데이터 트래픽 전쟁의 대안으로 떠오른 무료 무선 공유기 대여 서비스. 트래픽 분산에 막대한 비용을 들인 만큼 일본의 스마트폰 이용자들은 안정적인 트래픽 환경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